원룸에 혼자 살던 나는 관리실 직원에게서 이상한 연락을 받았다. 어젯밤 이 시 십칠 분에 세대 방문 기록이 찍혔는데요. 혹시 누가 오셨나요? 나는 혼자 있었고 문을 연 적도 없다고 말했다. 직원은 조용히 말했다. 근데요, 방문자 이름이 본인으로 찍혀 있어서요. 씨씨티비에도 철문 앞에 나랑 똑같은 사람이 서 있었다. 옷, 체형, 머리 모양까지 똑같았다. 얼굴은 어두워서 보이지 않았지만 나는 너무 불안해서 밤마다 문을 두 번 잠그고 잤다. 그런데 며칠 뒤부터 잠들기 직전 현관 쪽에서 아주 작은 노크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톡, 톡, 톡. 그리고 노크가 끝나면 항상 같은 음성이 들렸다. 잠깐만 나야. 나는 아무도 부른 적이 없었다. 문은 열리지 않았지만 문틈 밑으로 사람 그림자가 비쳤다. 문 밖에 서 있는 실루엣이 나와 똑같은 모양이었다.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다음날 관리실에서 씨씨티비를 직접 확인했다. 녹화된 화면 속에서 현관 앞에 서 있는 나는 문을 두드리고 귀를 문에 가까이 대고 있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입이 귀까지 찢어지듯 벌어지며 문틈 사이를 들여다보았다. 관리실 직원은 말했다. 이상하네요. 어제랑 똑같은 사람이 또 오네요. 어제도 왔다고요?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네, 하루도 빠짐없이 일주일 넘게 계속 왔어요. 나는 그 말을 듣고 소름이 돋았다. 그 주 일요일 나는 친구 집에서 자며 집을 비웠다. 그런데 관리실에서 다시 전화가 왔다. 지금 집 앞에 계시지 않나요? 문 두드리고 계신데. 나는 집에 있지 않았다. 그 시간에 나는 확실히 친구 집에 있었다. 그런데 씨씨티비에는 또 다른 나가 문 앞에 서 있었다. 도망치듯 집에 들어가자 문 앞에는 낯선 종이가 한 장 놓여 있었다. 종이는 찢어져 있었고 글씨는 삐뚤삐뚤했다. 너 아니면 누가 여기 살아? 그 순간 현관문 손잡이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돌아가기 시작했다. 나는 비명을 지르며 문을 붙잡았다. 문틈 아래로 나와 똑같은 손 모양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 손은 문틈으로 손가락을 집어넣으려 했다. 내가 있는 원룸의 불빛이 흔들리고 티비가 혼자 켜졌다. 그리고 티비 화면에는 현관 씨씨티비 화면이 그대로 보여졌다. 화면 속에서 문 앞에 서 있는 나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카메라를 바라봤다. 찢어진 입이 귀 위까지 벌어져 있었다. 그리고 화면 속 나가 말했다. 너야말로 가짜잖아. 그 순간 문이 열렸다.